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석 기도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유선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요. <laughs> 인덕 없는 사람은 이렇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네, <laughs> 괴롭죠. 부모, 형제, 자손, 뭐 친척, 음, 잘해줘도 뒤에는 욕먹고 내 주머니에 돈만 나가고 <laughs> 얻다가 하소연도 못하고 <laughs> 퍼준다 그럴까요? <laughs> 나 이렇게 힘들어서 고생해서 모은 거 이렇게 부모라고 형제라고 친척이라고 좀 이렇게 해주면은 나 힘들 때도 좀 도와줘야 되잖아요. 없어요. 나 힘들 때는 <laughs> 모른 채 오히려 왜 너 이렇게 관리를 못했니? 막 이런 말 안 들으면 다행이고, 그죠? 보면 본인들은 너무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해서 마음고생을 하셔갖고 주변에 부모나 형제, 친척 또 누구 아는 지인들 이렇게 보면 동정심이 먼저 이렇게 간대요. 그래서 이렇게 도와주다 보면 오히려 또 이렇게 화를 당하고, 음, 아는 사람의 등에 칼 꽂아갖고 아프고 막 이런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남 좋은 일만 시킨다 그러죠. 나이가 들면서 내 주머니에는 점점 비어가고요. 그래서 신세가 처량하다는 소리를 가끔들 하십니다. 이런 분들 왜 이럴까요? 근데 그런 분들 공통점이 좀 보면은요, 명이 좀 짧아요. 타고났을 때 나의 어, 명이 좀 짧게 태어나서 당장 오늘 죽는 것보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고비 고비가 많다고 그러죠. 그래서 죽을 고비가 많다는 게 그분들 사주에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또 신기라 그럴까요? 신사주분들은요, 신을 모시고 종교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범한 생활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고략이 있겠지요. 그래서 인덕 또한 없다고 합니다. 명이 있어야 복이 있다고 그러지요. 칠석날이 다가오지요. 해마다 칠월 칠석날은요, 명주소사, 복주소사 이렇게 비는 날입니다. 저는 한번 태어나서 굉장히 성공을 하시라고 하는 편이거든요. <laughs> 부자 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세요. 한번 인생이에요. 빌어드릴게요. 좋잖아요. <laughs> 그래야 되고요. 맨날 내 옷 봅니다. 네 옷 봅니다. <laughs> 이러다 한 세상 가지 말고요. 그러려면은 내 명부터 봐야 됩니다. 나의 기운이 뭔가 허술하거나 약하게 태어나거나 모자르게 나온다면은 그 부분은 보완해야 됩니다. 옛부터 나의 조상님과 나의 부모가 공을 들였다든가 종교생활을 했다든가 그래서 무탈한 가정이었다면요, 빌고 사는 게 좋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난대잖아요. <laughs> 빌었던 가정은 비는 게 좋고요. 또 누가 날 빌어준 사람이 없었어요. 그렇다면 나 자신부터가 아, 나의 사주가 그러그러하구나, 그런 점이 발견됐다면 자신부터가 기도 생활 하면서 못한다면 칠석기도, 네, 맡기시는 게 좋지요. 한번 세상입니다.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사셔야죠. 나 모자르다고 어, 가만히 있고 그냥 이렇게 고난 가면 안 되죠. 한번 세상에요. 허세도 피고 <laughs> 그죠? 어깨 팍 힘도 주고 그렇게 살다 가는 거예요. 그쵸? 인복이 없어도요, 신복은 있더라고요. <laughs> 힘내세요.